아이고, 공공칠 도착. 공공칠과 함께 조, 조율명인 장동석 튜너도 도착했습니다. 조율킹. 저는 지금 정남 벼랑길에 고급 전원주, 전원주택 단지를 지금, 아, 그래 말했잖아, 내가. 전에부터 말했잖아. 피아노 조율 받는 사람들이 절반이 친일파라고, 친일파. 물론, 물론 이 정남에 친일파가 사, 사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강남 기준으로. <laughs> 조율 받는 사람들이 주로 친일파가 많다고. 예. 아이고, 애비, 애비. 자식이 친일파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애비가 친일파지, 애비. 애비는 할아버지가 친일파였대, 할아버지가. 예? 부자들이 보세요. 차, 차 보세요. 비엠더블유 좀 봐. 비엠더블유, 벤츠, 벤츠, 벤츠. 예. 헷갈려. 그렇죠? 집들 보세요. 무슨 방배동에 있으면 이게 집값이 삼십억, 사십억씩 할 거예요, 이거. 방배동이나 저기 어디, 서초동이나 저런 데 있죠? 논현동. 저런 데 있으면 이게 부자, 부잣집이 아주 부잣집이라고. 땅값이, 땅값이 싸니까 이 동네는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전, 전원 단지에 살 정도면 부자예요. 코스모스 발견만 해봐. 아오, 아욱이다. <laughs> 아욱 아니에요. 저 접시꽃이. 저 아욱이만 내가 뜯었어. 이만 뜯어서 내가 이따가 된장국 끓여, 된장국 끓여 먹었다고. 된장국. 아우, 진짜, 씨. 아우, 그냥. <laughs> 난 머리가 너무 좋아. 정말 너무 잘 들어가. 주소가 괴랑 화성시 정남면, 정남 읍인지 면인지 몰라요? 괴랑 사길 정도 되네요. 예. 사길, 사길이면 돼, 사길. 저 집은 아니고, 요 근처에 있는 집들이 다 그래요. 한 삼십육 호에 왔는데, 삼십육 호 아저씨는 마음씨가 착한 거 보니까 제가 전화 상담 했거든요. 예. 착하더라고. 사람이 겸손해. 친일파, 친일파는 아니실 거라는 걸 알고. 친일파들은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건방지고 교만하고 우쭐대요. 주로, 주로 교회를 다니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많죠. 예. 그래, 내가 다 알아. 내가 매일 겪어봤다고. 거의 매일 교회를 다녔다고. 한 하루에 두 집씩. 꼬박꼬박. <laughs> 요새야 뭐, 장마철이라서 일이 없어서 좀 놀고 있었지만. 아유, 도착했어요. 도착한 집이 조율 조탁집. 역시 벤츠네. 차가 두 대네. 미니미니하고 벤츠. 남바 빼고, 남바 빼고, 일단 벤츠, 보시죠? 예. 벤츠 오이공인지 오공공인지 육공, 육공, 육이공인지. 차도 이제 미니 봤죠? 예비. 저, 저 어디 거냐면 저기, 제가, 제가 알기로는 저 비엠더블유에서 만드는 거. 옛날에 도이치모터스에서 나오는 거예요. 말 많잖아요, 그거. 근데 도이치모터스 뭐, 있잖아요, 그거. 많잖아요. 이제 뉴스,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 자판 뉴스에. 도이치모터스가 뭐, 사기를 쳤다, 또 주석이 어떻다.
사, 사장, 사장님이, 회장님이 깜빵에 갔다 나왔다. 삼십육 호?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저게.
제가, 제가 피아노 조율 왔어요. 피아노 조율.
네?
피아노 조율사예요. 도착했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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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이 나와야 된대. 아우, 더워.
어디 피아노 조율하러 오셨어요?
요, 요, 육 호, 육 호, 육 호.
저희 집인데?
그러니까 사, 사, 사장님이 문자에 사장님이 급하다 가지고.